저는 동생한테 힘을 쓸 수는 없어서. 아, 3종 세트.
와우.
오, 벌칙.
오, 무난한 것 같아서 괜찮네요.
가장 무난한.
네. 자, 원샷 잡아주세요.
자, 저희가 하나, 둘, 셋 해드릴게요. 자, 하나, 둘, 셋.
하나,
하나, 둘, 셋. 하나, 둘, 셋.
아예.
좀 힘겹게 입은 것 같아요. 자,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잠깐 프로그램.
레디 액션!
아, 좋아요. 아, 지금 좋습니다.
진짜 먹는 것 같아.
오. 오. 오.
약간 마임 배우신
손가락, 손가락,
나무젓가락.
착한 사람 눈에
팔 걷고 휘저. 불었어, 불어, 불어, 꼬들꼬들, 꼬들꼬들. 어떡해. 언제 드세요? 면치기!
잘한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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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망고들보다 너무 계시다.
팬들이 원하는
우진이도 되죠?
팬분들이 방금 우진이도 우진이도 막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어쩔 수 없이. 네.
알겠습니다.
네. 아, 감사합니다.
저는 귀여운 표정을 한번.
오.
제가 요즘 자신 있는.
네, 알겠습니다.
자신까지 있어.
5, 6, 7, 8.
네.
귀엽다.
박수! 누구를 볼지 좀. 자, 우진 씨 먼저 하겠어요? 네. 자, 우진 씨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
뿅뿅뿅 화살이 너에게 가 쇼.
잘해. 잘한다. 잘해.
연기가.
우진이 형.
누가 이렇게 얼굴에 비누방울 부었어?
아, 몰라요. 어떤 자식이 그랬어요. 일단 저 온 김에 머리 한번 쓰담쓰담 해주시면 안 돼요?
비누방울 내가 닦아줄게.
형, 그때 아이돌 보니까 애교를 완전 잘하시더라고요.
아, 별거 아니야.
네. 얼굴에 <laughs> 하트 스티커 붙이고 꿈꿨도 귀신 꿈꿨도.
귀신은 꿈 적 없는데.
먹을게.
귀신 꿈꿨도 귀신 꿈꿨도.
와, 좋아!
이런 거 시키지 마.
아, 너무 좋아! 한 번 더! 한 번 더! 한 번 더!
하나 더?
한 번 더!
잘하는 게 많네. 귀신 꿈꿨도 귀신 꿈꿨도.
아우, 귀여워!
진짜 귀여운데?
귀여워!
귀여워.
귀신 꿈꾸고 싶다. <laughs> 다음에는 더 나은 애교를 기대하고 올게요. 안녕.